어느 날 익숙한 길에서 나는 깨달았습니다. 평범한 일상 속 당신의 의미를요. 당신과의 모든 순간이 소중한 추억이었습니다. 카페에 앉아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햇살 아래 당신의 웃음소리가 멜로디 같았죠. 이 행복한 순간을 붙잡고 싶다는 욕구가 들었습니다. 제 마음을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. 있잖아, 사실은 떨리는 목소리로 시작했습니다. 당신의 눈을 보니 용기가 샘솟았습니다. 나는 너를 친구 이상으로 생각해. 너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해. 앞으로도 함께하고 싶어. 내 마음 받아줄래? 잠시 놀란 표정이었지만 당신은 미소를 지었습니다. 나도 너와 같은 마음이었어. 말했습니다. 세상의 걱정이 사라지고 행복감이 밀려왔습니다. 평범한 일상 속 우리의 사랑은 드라마보다 아름다웠습니다. 그날의 고백은 우리의 특별한 기적이었습니다. 진심과 따뜻함이 만들어낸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. 일상 속 사랑의 가치와 행복은 변치 않습니다. 당신과 우리의 사랑 이야기를 이어가려 합니다. 당신을 향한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않을 것입니다.